류현진 선수가 좋아하는 월남국수 단골집 사백팔십칠, 여러분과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류현진도 가고 나도 가고. 남미 잉카 지역으로 유명한 페루, 페루 음식점 마리오 Peruvian Seafood 레스토랑으로 우리 함께 같이 가잔 마리오, 가잔 마리오. 닭갈비로 유명한 춘천, 춘천 닭갈비집으로 닥치고 follow follow me. 오늘은 저희가 코안도로 빵집, 엘에이에서 가장 유명한 빵집인 코안도로 빵집에 왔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은 점심을 빵빵 웃기면서 빵으로 먹어볼까 합니다. 기대해주세요. 엘에이에서 간짜장으로 유명한 진반점, 간짜장 하면 진반점, 진반점으로 follow follow me. 저희가 이 식당에서 이제 이탈리안 음식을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너무 무서워요.
아, 드디어 아프리카 Ethiopian, Ethiopian 식당 랄리벨라로 여러분들과 함께 떠나가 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무지막지하게 좋아하는 올림픽 청국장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청국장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전주로 떠나가 보겠습니다. 전주하면 콩나물국밥, 콩나물국밥 하면 전주, 전주 현대옥으로 함께 떠나가겠습니다. 콩나물 팍팍 묻혔냥. 이번에는 태국, 태국으로 여러분들을 모시겠습니다. 오 차 가장 맛있다고 소문난 오 차 식당으로 여러분들을 모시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소보리국밥, 곤지암 소보리국밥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네. 오늘은 엘꼴마오, 엘꼴마오로 왔습니다. 쿠바 음식점이죠. 엘에이 최고의 쿠바 음식점. 오늘은 엘꼴마오에서 여러분들을 모십니다. 어서오세요.
올케 오늘 먹방 탐험대 오셨다. 열심히 해보자.
최선을 다해서 맛있게 모실게요. 신우랑 올케. 여러분, 요즘은 제가 몸이 너무 허해서 그 무엇이냐 그 남자들한테 가장 좋은 원기회복 하면 미꾸라지, 미꾸라지 하면 남원골, 남원골 추어탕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떠나가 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엘에이에서 순대하면 팔가순대, 팔가순대로 follow follow me. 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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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대. 오늘은 저희가 오로촌, 일본 타운에 있는 오로촌이라는 일, 일본 라면집을 방문했습니다. 여기서 이벤트도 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저희도 맛있게 이번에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